년 쌍용자동차가 제안하는 또 하나의 혁신. 그 이름은 투리스모 투어리스트. 이것은 거대함을 자랑하는 모터홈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이 원하는 모든 럭셔리와 여유를 품고 있습니다. 작지만 완벽하고 단순하지만 우아한 미니멀리즘과 감성 여행의 결정체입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 등장하는 블루 컬러의 T는 세상을 향한 또 하나의 자유로운 선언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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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 블루의 품격. 첫인상은 오롯이 블루 컬러가 지배합니다. 하늘빛과 바다빛이 교차하는 듯한 메탈릭 deep blue 톤은 자연 속에서도 도시 한복판에서도 우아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전면부에는 쌍용의 상징적인 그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중앙의 엠블럼은 견고한 실버 라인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양쪽의 LED 헤드램프는 마치 두 눈처럼 정교하게 빛납니다. 곡선형 범퍼는 바람의 흐름을 고려한 공기역학 디자인으로 주행 시 저항을 최소화하면서 마치 바람을 가르는 듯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섬세하면서도 단단합니다. 실루엣은 부드럽지만 힘이 있고 그 안에는 오랜 노하우로 다듬어진 쌍용의 디자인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측면 하단에는 블루와 실버가 교차하는 투톤 라인 액센트가 적용되어 있으며 바로 그 디테일이 작은 차체에 럭셔리한 감각을 불어넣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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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면, back side, 작은 차체의 우아한 마무리. 차량의 후면부는 투리스모 투어리스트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나는 공간입니다. 수평으로 길게 뻗은 테일 램프는 밤길에서도 세련된 존재감을 드러내며 중앙의 투어리스트 엠블럼은 작지만 특별한 여행자를 상징합니다. 전면에서 후면까지 이어지는 블루 컬러의 광택은 빛의 방향에 따라 깊이를 달리하며 하루의 아침부터 황혼까지 시간의 변화마저 아름답게 담아냅니다. 전기식 후면 도어는 버튼 한 번으로 부드럽게 열리고 그 안에는 놀라울 만큼 효율적으로 설계된 마이크로 모터홈의 마법 같은 공간이 펼쳐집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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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테리어, 인테리어, 작지만 완벽한 공간 예술. 차 안으로 발을 들이는 순간 당신은 크기 이상의 여유를 느낍니다. 위 실내는 공간의 예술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미니멀하지만 모든 것이 갖춰져 있고 작지만 모든 것이 정돈되어 있습니다. 실내 전체는 따뜻한 아이보리 톤과 딥 블루 가죽 마감이 조화되어 바깥의 블루 외관과 완벽한 통일감을 이룹니다. 전면부 운전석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긴 여행 중에도 피로감 없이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는 심플하지만 직관적이며 AI 기반 내비게이션이 경로와 날씨, 숙소 정보까지 안내합니다. 센터 fascia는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되어 있고 그 중앙에는 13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음성 명령으로 조명, 온도, 음악, 심지어 침대 모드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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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실 ampersand 라운지 공간 휴식의 중심. 뒤로 이동하면 마치 작은 라운지에 온 듯한 공간이 펼쳐집니다. 두 개의 리클라이너 시트가 마주보고 있으며 그 사이에는 접이식 원목 테이블이 자리합니다. 차량이 정차하면 테이블은 슬라이딩 모드로 확장되어 노트북, 커피잔 혹은 식사 공간으로 자유롭게 변합니다. 주변에는 블루 라인 조명이 은은하게 흘러 밤에는 아늑한 휴식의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천장에는 LED 무드 조명이 부드럽게 빛나고 창문은 원터치로 반투명 모드로 바뀌어 사생활을 지키며 햇빛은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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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실, 베드시트, 여행 속의 안식처. 위 하이라이트는 바로 침실 공간입니다. 후면부로 이어지는 공간에 2인용 프리미엄 폴딩 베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소파로, 밤에는 침대로 변형되며 그 위를 감싸는 베드시트는 고급 이태리산 실크 블루 패브릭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은은한 골드 스티치가 들어간 시트 커버는 고급 호텔의 침구를 연상시키며 몸을 눕히는 순간 부드럽게 감싸 안아줍니다. 하단에는 스마트 히팅 패널이 장착되어 있어 겨울철에도 따뜻함을 유지하며 AI 온도 센서는 체온을 감지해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침대 옆에는 작은 북라이트와 무선 충전 스테이션이 마련되어 있으며 조용한 음악과 함께 여행의 피로가 천천히 녹아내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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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실 작지만 세심한 배려. 모터홈에서 욕실은 늘 도전의 영역이었습니다. 하지만 투리스모 투어리스트는 그 문제를 완벽히 해결했습니다. 스페이스 절약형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안쪽에는 작은 프라이빗 욕실이 자리합니다. 스테인리스 싱크, 고효율 절수 샤워헤드, 그리고 미니 세라믹 세면대가 정갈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방수 처리된 우드톤 패널로 마감되어 자연적인 따뜻함을 느낄 수 있으며 벽면에는 항균 코팅이 적용되어 언제나 깨끗하고 청결한 공간을 유지합니다. 샤워 공간 위쪽에는 미니 환기창이 있어 쾌적한 공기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작지만 세심한 배려, 그것이 이 진짜 매력입니다.